네. 계속해서 숫타니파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 할 내용은 1장의 12절에 해당하는 성자의 경인데 다 지난번에 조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어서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고 홀로 행각하는 성자, 깨어있고 칭찬과 비난에 흔들리지 않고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진흙물에 더러워지지 않는 연꽃처럼 남에 의해 인도되지 않는 다른 사람들의 인도자, 지혜로운 이조차도 그를 성자로 한다. 남들이 극단적인 말을 해도 목욕하는 곳의 기둥처럼 흔들림 없고 욕망이 없이 감각기관을 잘 다스린 분, 지혜로운 이조차도 그를 성자로 한다. 참으로 확고하고 베틀의 북처럼 똑바르고 바르고 그른 행동을 관찰하여 악한 행동에 넌더리를 치는 분, 지혜로운 이조차도 그를 성자로 한다. 자아절제로 악을 짓지 않고 젊었을 때나 중년의 나이거나 자신을 절제하는 성자, 성나게 되지도 않고 다른 사람을 성나게 하지도 않는 분, 지혜로운 이조차도 그를 성자로 한다. 다른 사람이 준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그릇의 가장 위의 것으로부터 또는 중간 것으로부터 또는 남은 것으로부터 탁발 음식을 얻을 수도 있다. 어떤 음식을 얻었건 음식을 준 사람을 칭찬하지도 않고 욕하지도 않는 분, 지혜로운 이조차도 그를 성자로 안다. 성행위를 끊고 유행하는 성자, 젊은 시절에 어떤 것에도 묶이지 않고 술 취함과 게으름을 삼가고 해탈한 분, 지혜로운 이조차도 그를 성자로 안다. 세상을 알고 궁극의 진리를 보고 윤회의 홍수와 바다를 건넌 그와 같은 분, 속박을 끊고 집착하지 않고 번뇌에서 벗어난 분, 지혜로운 이조차도 그를 성자로 안다. 재가자는 아내를 부양하고 덕 있는 이는 내 것이 없어. 이들 둘은 처소와 사는 것이 달라 같지 않다. 재가자는 살아있는 생물의 살생을 절제하기 어렵지만 성자는 절제하기 때문에 생명 있는 생물을 항상 보호한다. 하늘을 나는 목이 푸른 공작새가 백조의 빠름을 결코 따라잡을 수 없는 것처럼 재가자는 홀로 떨어져서 숲속에서 명상하는 성자, 비구에게 미치지 못한다.
오늘 이 경은 성자에 대한 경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성자인가, 오늘날 정말 혼탁한 시대가 계속되고 있고 한국 사회에서 어른이 없다라는 말을 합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해서 어른 되는 건 아니고 삶의 경험도 풍부하고 지혜롭고 또 그동안의 삶의 행위가 본받을 만한 그런 모습을 보인 분을 우리가 어른이라고 하는데, 그런 어른조차 찾을 수 없는 불행한 시대에 성자의 삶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우리도 성자의 삶을 따라가는 그런 마음가짐을 하기 위해서 이 경전을 읽겠습니다. 그래서 홀로 행각한다는 것은 외로움에 대해서 생각지 않습니다. 내가 당당하고 내가 가야 할 길이 뚜렷하다면은 혼자 있음에 대해서 결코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의 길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갈 수 있다면 그 어떤 사람들이 주관에서 비방하고 또는 또 심지어는 칭찬하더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독불장군으로 살지는 않지만 그러나 사람들 눈치 보고 사람들한테 맞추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자기가 갈 일을 충분히 하다 보면 오히려 그것이 사람들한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지요. 그죠? 그래서 예전에 여러 가지 사공이 많으면 산으로 간다는 말도 있듯이 내 삶을 운영하는 것도 내가 주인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듣고 이걸 하면 좋을까 저거 하면 좋을까 이렇게 흔들린다면은 삶이 방황하게 됩니다. 물론 조언을 구하고 사람들의 어떤 편의를 도모하고 그들에게 베풀고 하는 것은 해야 되지만 나의 길을 감에 있어서는 흔들림 없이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라면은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 사자가 얼마나 당당합니까? 아주 작은 생명체들은 소리만 조금 나도 바닥 놀라가지고 달아나기 일쑤인데 사자는 당당하고 자신 있으니까 어떤 소리에도 놀라지 않죠. 그죠? 바람은 그물에 걸리지 않습니다. 어디에도 걸리지 않는 마음으로 행위한다면은 그러면 우리를 사로잡는 그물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삶에 있어서 우리를 막는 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족이 그럴 수도 있고 주변의 평판이 그럴 수도 있고 직장이 그럴 수도 있고 많은 것들이 우리를 못 가게 막습니다.
그러나 나의 길에 있어서 확고하게 가고자 하는 사람, 칭찬과 비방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진흙에 더러워지지 않는 연꽃, 이거는 이제 불교에 우리가 불교의 비유로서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가장 더러운 것에서 자라나고 있지만 그 더러움에 전혀 물들지 않는 존재가 연꽃인데, 마찬가지로 성자의 삶도 현세의 삶을 벗어나서 뭔가 홀로 가는 삶만이 아니라 현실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 삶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고단함 속에서 거기서 마음이 물들지 않는 자입니다. 요즘은 정말 우리가 도덕이 어디에 사라졌나 할 만큼 정말 우리 삶의 기준이 망가져 버린 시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뭔가 이것을 준다면 내가 가지고 있었던 가치를 완전히 내팽겨치고 그 이득을 얻으려고 따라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올바름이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도 너무나 많이 사라져 버렸어요. 근데 그러한 여건에서도 지조를 지키고 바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연꽃 같은 사람이 돼요. 그래서 연꽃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름답고 향기롭고, 그리고 연은 그 어느 부분도 안 쓰는 부분이 없어요. 다 쓸 수 있어요. 그죠? 꽃도 차로 해먹고, 잎도 연잎밥 해먹고, 차도 만들어 먹고, 또 줄기도 먹고, 뿌리도 먹습니다. 하나도 버리는 곳이 없이 온전하게 다 쓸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맑고 청정한 향기를 자기가 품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의 혼탁에 따라가다 보면 자신이 더러워서 어디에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그 혼탁에서 그것을 이겨내고 당당하게 자기의 길을 가다 보면 연꽃처럼 모든 데 쓰임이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사람들이 또 칭찬하고 본받고자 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인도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인도하는 사람이 바로 성자입니다. 물론 우리는 아직까지는 성자가 아니어서 그 수준에 가려면 아직까지 멀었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하는 분, 다시 말해 성자의 삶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바른 분을 만나서 바른 가르침을 받는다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바른 방향으로 빨리 좋은 쪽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오랜 세월을 고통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자는 부처님이고 부처님 가르침을 따라 나아간다면은 삶에 있어서 어떤 어려운 일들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좀 그 다음에 사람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것이 이렇게 홀로 가는 것이 어려운 이유가 다른 사람이 비난할 때 정말 자신이 없어져요. 내가 하는 것이 맞을까? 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모욕을 받는다든지 이럴 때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아무리 해도 여기 나오는 기둥처럼 흔들림 없이 가고, 그 흔들림이 없다는 거는 바라는 바가 없어서 그래요. 남한테 요구하고 기대하는 바가 많으면 마음이 흔들려요. 심지어는 칭찬을 받으려는 기대심도 마음을 흔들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있든 없든 무관하게 내가 해야 할 바만 잘 해나가면은 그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를 우리가 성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우리 수행을 통해서 안이비설신의에 오는 그 눈에 좋은 거, 귀에 좋은 거 이런 거에 현혹되지 않고 마음을 잘 다스리고 절제할 수 있다면은 그러한 삶은 스스로 맑고 남들도 맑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비슷한 이야기들인데 확고한 존재예요. 성자는 자신의 삶에 있어서 조금 더 흐트러짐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항상 바르고 진실해요. 그게 성자가 갖는 또 특징입니다. 예, 그래서 어떠한 도움이 되건 어떠한 나에게 칭송이 되던 그것이 옳지 않은 일이면 절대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삶의 기준을 스스로 잡고 또 남에게도 그 기준을 제공할 수 있을 만큼 확고하게 삶을 사는 것이 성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우리가 이제 아직까지 지혜가 부족해서 어떨까 이렇게 고민스러울 때도 있지만 이제 그러한 성자의 삶을 우리가 자꾸 생각하면서 그런 삶을 지향해 나가다 보면은 흔들릴 때 마음을 잡아낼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내가 잘났다, 내가 뭐다, 나의 것이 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항상 마음이 들떠 있고 뭔가를 추구하기 때문에 욕망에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또 자기 뜻대로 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성을 내게 되고 또 다른 사람도 화나게 만들어요. 그죠? 나만 화나는 게 아니고 남까지 힘들게 하는데 이제 지혜로운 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성자는 이제 그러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는 스님들에게 해당하는 이야기지만 꼭 그 스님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누군가에게서 뭔가를 받을 때 탁발을 통해서 이제 받는 일이지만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뭐를 받을 때도 있고 또 우리가 어떤 삶에 있어서 어떤 과정에서 누군가가 줄 때 어떤 거는 좋은 거 주면 기분이 좋은데 조금 못한 거 주면은 기분이 나쁘죠. 그죠? 그래서 준 사람 오히려 욕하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자라면은 그 어떤, 그러니까 음식에 대한 욕망, 받는 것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에도 담담하게 받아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먹는 것뿐만 아니라 물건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관심이나 행동에 대해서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성자는 여러 가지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존재이고 또 이렇게 정신을 중독하게 하는 그런 물건도 먹지 않고 그다음 게으르지 않은 존재예요. 그래서 아주 부지런하고 모든 데 바른 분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세상에서 집착을 완전히 끄는 분이시죠. 제가 이렇게 이제 살면서 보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그거를 계속 그냥 뭉기적거리면서 그냥 유지하려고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해온 것이 아깝기도 하고 그냥 조금 뭉기적해도 결과가 나올 것 같다는 착각 때문에 그냥 뭉기적거리고 밀고 나가려고 합니다. 근데 그럴 경우에 가장 더 큰 어려움이 봉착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상황들이 진행되면서 이게 아니다, 잘못되었다, 내가 나름으로 했다고 했지만 그건 아니다 싶을 때는 바로 그 자리에서 멈춰야 합니다. 멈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용기고 결단입니다. 멈추어야 더 이상의 문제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근데 그거 문제는 있지만 다른 걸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잘 해보려고 하면은 결국은 더 큰 문제로 되어져서 자신도 힘들고 주변 사람도 힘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면서 어떤 일을 보다가 그게 바르게 되어지지 않을 때는 멈춰야 됩니다. 멈추고 잘못된 것을 고치고 새로 시작해야 돼요. 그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안전하고 확실한 길이에요. 이거는 모든 일에 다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일에서. 그래서 잘못된 거를 뭉기적거리고 계속 어떻게 그냥 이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은 악한 사람보다 더 나쁠 수도 있어요. 자기 문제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성자의 모습은 보면은 분명하게 옳고 그름을 가리고 옳지 않은 행위는 자꾸자꾸 멀리하고 바른 행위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제 재가자와 뭐 출가자 비유를 했는데, 우리가 재가자라도 이제 저기 대승불교에서는 보살의 삶이 있거든요. 삶 속에서 그걸 해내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 연꽃의 비유를 들었는데 출가자도 역시 현실의 삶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 속에서 얼마나 청정하게 사느냐가 관건인 것처럼 재가자들도 삶을 영위하시면서도 바른 삶을 사실 수가 있죠. 당연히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자꾸 이제 우리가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자꾸 자꾸 그런 거에 있어서 마음을 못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내놓고 보면은 제가 출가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재가자들의 삶을 살펴보아도 그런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그거를 감내하고 그걸 이겨내 가는 사람의 결과, 그 궁극적으로는 웃을 수 있어요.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마음으로 수행한다면은 그 어떤 누구보다도 어려운 과정을 빠르게 극복하고 그리고 뭔가 삶에 있어서 성취가 있고 자신감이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오제도 치러야 되고 그런데 어려운 시기들을 이제 우리가 전체 나라도 겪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어려운 시기에 거기에 마음을 쏟고 거기에 마음이 흔들리다 보면은 자기도 무너져 내립니다. 그리고 삶이 유지가 안 됩니다. 그럴수록 마음을 다잡고 그 어려움을 마음을 다잡고 자기한테 집중하고 마음을 그 번잡한 일 속에서 조금 벗어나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다 보면은 오히려 그걸 회피하는 게 아니라 그걸 잊어버리거나 외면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다시 만나서 좀 더 여유 있고 좀 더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피하려고 들면은 오히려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부딪혀 가지만 또 너무 거기에 매달려 있다 보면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어져요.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어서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절망감만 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 부처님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거나 마음을 다지고 명상을 하거나 또는 자기한테 고요히 있는 시간을 가져보면은 그 시간에 힘이 안에서부터 차오릅니다. 그래서 어려운 과정을 한 단계 극복해 갈 수 있어요. 정신을 또 온전하게 차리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성자의 이야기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깨어있는 정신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이제 가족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슬픔이 있고 또 아쉬움도 있고 여러 가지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이 인연들을 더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 가려면은 우리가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금의 슬픔을 잘 넘겨가야 됩니다. 회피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거기에 매어가지고 나를 버리지도 말고 좋은 인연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하고 또 영가님이 좋은 데 갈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면 영가님이 가시는 또 그 걸음이 더 가볍고 더 밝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성만큼 그 정성이 그대로 전달될 거니까 오늘 또 이어서 하는 천도제도 열심히 마음 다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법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